본 수업 듣고 영상 하시죠. 소율님은 그 숙제 하나도 안 한 거 채워놓고 그 다음에 영상 보고 거기까지 완료하고 집에 가고. 자, 유형 12번 봅시다. 책 있는 사람들은
몇 가지 나가요?
한 다는 안 나오고 한 20몇 가지, 10 후반까지 나올 겁니다. 19, 20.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문제를 많이 풀어줘갖고 한 17 정도일 수도 있어. 일단 12 보시면은 11은 건너뛰세요. 11은 X표 치세요.
안 냈대요, 문제?
예, 시험 기간에 몇 개만 할 겁니다.
네.
12는 시그마를 천천히 분해하는 건데 1537번 보면은 시그마는 무조건 오른쪽에서부터 계산하는 거거든. 그래서 n에 대한 시그마가 있고 그 옆에 시그마 i에 대한 시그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거를 계산을 해주는 거야. 저 n의 옆에 있는 거는 무시하시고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를 계산하면은 i가 지금 1부터 n까지니까 얘는 공식 따라가면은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i가 없으니까 그냥 2가 n개 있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얘를 시그마 n1부터 10까지 이렇게 진행해주면 되겠네. 그럼 전개하시면은 2분의 1 n제곱이랑 2분의 1 n이랑 2n을 더해야 되니까 2분의 1 n제곱 플러스 2분의 5n이 되겠고요. 그럼 시그마로 진행하시면 시그마 2분의 1 바깥에 나갈게요. n제곱과 2분의 5가 나가고 시그마 n 1부터 10까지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다. 385 그리고 뭐 55 해갖고 계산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1530번도 그래서 같이 보면은 1538번은 초장부터 문자가 두 개가 있거든. 시그마 i가 1부터 10까지고 그리고 또 시그마 j가 1부터 10까지야. 그리고 i 플러스 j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j가 문자이기 때문에 얘를 그 공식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 녀석은 그러면은 그 j가 아니라 그냥 일반 문자이기 때문에 네모나 a처럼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j가 1이어도 얘는 변동이 없고 2여도 변동이 없으니까 그냥 10개 있다. 그래서 10i로 금방 빠지고요. 얘만 공식 적용을 받아서 2분의 n, n 플러스 1 요렇게 진행이 되시겠네. 그래서 오른쪽 시그마는 저렇게 정리가 되고요. 이제 왼쪽 시그마 i가 1부터 10까지 10i 플러스 55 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얘가 문자다 보니까 i는 공식을 적용하시고 얘는 그냥 55가 10개 있다. 마치 얘처럼 계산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550이 되겠고요.
얘는 10 시그마 i에 i1부터 10까지니까 55 곱하기 10 이렇게 되겠다. 답은 뭐 1100입니다. 똑같은 정답이죠. 그래서 여기는 방식이 다 비슷하니까 1541번만 보고 스킵을 할게. 곱하기로 돼 있어. 얘는 시그마 j1부터 n까지 그리고 시그마 i1부터 m까지 i 곱하기 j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곱하기로 돼 있는 데를 처리하는 방법은 i가 대입이 되다 보니까 얘가 공식 적용을 받고요. 그럼 이거는 그냥 숫자 취급을 받는 거거든. 근데 우리가 여기에 2나 3이 있었다면은 시그마 바깥으로 그냥 나갈 수가 있거든. 무슨 얘기냐면 시그마 i가 1부터 3i다. 그럼 이거 그냥 바깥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것처럼 얘도 문자에 적용을 안 받는, 공식에 적용을 안 받는 영어다 보니까 그냥 바깥으로 나가서 j 곱하기 시그마 이렇게 고치시면 돼요. 먼저 공식부터 적용해보면 얘는 2분의 m, m 플러스 1 이렇게 되겠고요. 곱하기 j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시그마, 왼쪽 시그마 적용해주면 j가 1부터 n까지인데 마찬가지로 얘가 공식을 적용받고 이거는 공식을 적용받지 않는 곱하기로 되어 있는 3 같은 역할을 하는 계수니까 얘 역시도 2 시그마 3으로는 그냥 바깥으로 내보내면 돼. 내보내면은 2분의 m, m 플러스 1에 곱하기 시그마 j1부터 n까지 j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럼 이 녀석은 공식의 적용을 받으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답은 4분의 m, n, n 플러스 1, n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곱하기일 때도 무난하게 처리하시면 돼요. 영어가 곱해져 있는 경우에는 공식에 적용을 받는 문자를 확인하시고 그러면 아닌 거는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다. 마치 상수항이 튀어나가는 것처럼. 자, 그러면 1543번까지 보고 쭉 필기하시죠. 1543번 보시면은 시그마 1부터 10까지 k제곱 더하기 시그마 2부터 10까지 k제곱 더하기 시그마 3부터 10까지 k제곱 해서 더하기 시그마 9부터 10부터 10까지 k제곱 이렇게 돼 있거든. 근데 얘는 뭐 한두 번 써봐야지 외워질 텐데 이거 다 적어보면은 1제곱 더하기 2제곱 더하기 3제곱 4제곱 해서 9제곱 10제곱 이렇게 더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2제곱부터 세제곱, 4제곱해서 9제곱, 10제곱 이렇게 더하는 거고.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얘도 하나만 더 적어보면은 3제곱부터 쭉 더해서 9제곱, 10제곱 더하는 거고, 얘는 뚜루루루 가다 보면 10제곱만 이렇게 더하는 거고, 맞지? 근데 얘들을 다 더하게 되면은 이런 결론이 나오는데 1의 제곱이 하나고요. 2의 제곱이 2개고요. 3의 제곱이 3개고요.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10의 제곱은 몇 개가 있는 거야?
10개.
예, 10개가 있죠. 그래서 얘들을 다 더하라고 하면 사실상 1세제곱, 2세제곱, 3세제곱, 즉 K세제곱, K1부터 10까지 요 효과랑 똑같다. 그래서 공식 적용하시면 2분의 10, 11의 제곱이다. 이거 세제곱 공식이죠. 여기까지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어놓고 한번 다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못 풀까봐 풀어드리는 거라. 필기 꼼꼼하게 하시고요.
근데 숙제를 다들 가급적이면 해와야 될 텐데 이게 의욕이 팍팍 떨어진다. 내가 가르치면은 공부를 해와서 실력이 좀 성장해야 되는데 숙제를 너무 안 하니까 내가 미쳐버리겠네. <clears throat> 근데 여기가 제일 안 합니다. 모든 학년 다 통틀어서. 그나마 좀 해오는 사람도 있긴 한데 돌아버리겠네. 이게 다 했니? 다 했으니 다들.
네.
현지는?
이거 이거만 하면 돼요.
응. 응?
이것만 하면 돼요.
응.
응? 뭐지?
다음 주부터 교실이 바뀌거든.
네.
다음 주에 2명이 추가돼갖고.
네.
아하, 좀 하셔야 될 텐데.
저 다 했어요.
예. 자, 이제 1544번 보시죠. 유형 13입니다. 1544번 보시면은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3인 등비수열에 대하여 다음 로그를 시그마해달라 라는 건데, 일단 뭐 등비수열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부터 세워보면은 1 곱하기 3의 n-1입니다. 그럼 여기다 적으시면은 일단 로그부터 좀 해결을 해보면 로그 3에 ak 이렇게 되겠다. 근데 얘는 이게 앞으로 나가면서 k-1 곱하기 1이 되니까 그냥 k-1이죠. 그래서 시그마가 k-1로 고쳐져. 그럼 저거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공식 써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얘기죠. 그러니까 등비수열이랑 로그가 만나면은 오히려 훨씬 편해진다라는 거야. 지수함수가 저렇게 1차 함수로 바뀌니까. 그래서 1545번도 볼 건데, 1545번은 등비수열이 아니라 저런 이상한 분수가 로그 안에 나왔을 때거든. 그러면 얘는 기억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무조건 통분하셔야 돼요. 얘를 통분하지 않고는 해결이 안 돼. 그래서 로그 3에 k 더하기 k, k분의 k 더하기 k분의 1 요렇게 좀 통분해서 더해보시면 로그 3에 k분의 k 더하기 1이 되거든. 근데 얘는 로그는 분수일 때 빼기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으니까 각자 로그 빼는 걸로 바꿔놓고 시그마를 진행할게. K1부터 n까지. 그럼 1 집어넣으시면은 로그 2 마이너스 로그 1이고 2 집어넣으면 로그 3 마이너스, 여기 밑에 3이 있네요. 이렇게 로그 3의 2, 로그 3의 1, 로그 3의 3, 로그 3의 2. 그 다음 3 집어넣으시면은 로그 3의 4 마이너스 로그 3의 3 이렇게 되니까 다 더했을 때 대각선으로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쭉쭉 더해서 n을 넣었다고 하면은 마지막에는 로그 3의 n 더하기 1 마이너스 로그 3의 n 이렇게 될 텐데, 지워지는 규칙상 요렇게 앞에 거랑 얘가 지워지고요. 남는 결과물은 로그 3의 n 더하기 1 마이너스 로그 3의 1이 되겠다. 근데 얘가 0이니까 로그 3의 n 더하기 1이 되겠죠? 요 녀석 계산값이 문제에서는 이 시그마 값이 4래.
그러면 n 플러스 1이 3의 4제곱이어야 돼서 n은 80이 되겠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러면 얘는 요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유형 14 봅시다. 1551번. 먼저 이거 적고 나서 유형 14를 볼게요. 두 문제 그냥 필기해 보시죠. 이거 안 들려?
다 적었어요.
다 적었어?
아, 개졸려. 저 물 좀 마시고. 쌤, 개 있어요?
예. 근데 걔 그 뭐더라? 탁상 위에다 올려놨어.
이렇게 정신이 몽롱하냐?
이거 숙제하기가 집에 가서 많이 어렵다 그러면은 습관을 좀 만드십시오. 습관. 그러니까 습관을 만들기 시작하면 딱 2주만 버티면 사람이 적응하거든. 진짜로.
아, 이게 뭐 군대 얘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아니 군대 얘기 이게 해도 되는데 사실 이게 너무 프레임이 찍혀 있어갖고 꼰대 같잖아. 근데 군대 가면은 그 뭐더라, 못 자 잠을 처음에. 왜냐면 목침도 엄청 딱딱하고 바닥도 엄청 딱딱하고 거의 맨바닥에서 자야 되고 옆에서 코 고는 놈들이 20명이 같이 자니까
저렇게 해도 잘 자는데.
못 자 진짜. 그래갖고 막 다들 그렇게 막 죽을 똥 살똥 훈련했는데도 막 새벽 8, 10시에 불 끄거든? 근데 거의 2시, 3시까지 막 뒤척여. 못 자고. 아, 그렇게 일주일 가. 근데 일주일 정도 되니까 이제 슬슬 잠이 오고 그 다음에 새벽 6시에 일어나는 게 적응이 되거든. 그것처럼 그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어서 지금 집에 가서 공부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는데 한 시간 정도라도 공부를 하려고 책상에 앉아갖고 노력을 붙여보시죠. 그러면은 처음엔 힘든데 나중에는 할만하다니까 사람이. 제발 좀 제발. 제발 습관을 붙이십시오. 체력은 누구나 다 없습니다. 체력 좋은 사람 없어요. 진짜로. 자, 1551번 봅시다. <clears throat> 1551번 보면은 이건 그냥 수학 실력이어서 <laughs> 아, 이거 진짜 순수하게 수학 실력이야. 근데 그냥 틈틈이 기억해두세요. 0 하나 둘 나올 때마다. 왜냐면 이런 거는 수투에도 나오고 미적에도 나오고 확통에도 나와갖고 방법이 없거든. 일단 뭐 직선 y는 2x 더하기 an이 오른쪽에 있는 원을 2등분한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원을 2등분하는 경우는 딱 하나입니다. 직선이 원의 중심점을 통과하는 경우에요. 뭐 한글로 설명하니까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수학적으로는 직선의 원의 중심을 대입할 수 있다. 왜냐면 지나가니까. 뭐 요게 끝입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점이 지금 x-n의 제곱 더하기 y-4n 제곱 마이너스 2n의 제곱은 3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원의 정보는 중심좌표가 n, 4n 제곱 더하기 2n이고 반지름이 루트 3n인 원이죠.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요거거든. 직선이 얘를 지난다. 그러시면 되니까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4n 제곱 더하기 2n은 2n 플러스 an이다. 뭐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an이 4n 제곱이 되겠습니다.
풀이는 간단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시그마 KAK니까 요거에다가 K를 곱한 4K 세제곱 K1부터 5까지 요거 계산해주면 정답이 나오겠죠. 뭐 표현은 거친데 내용 자체는 그냥 할만합니다. 그러면은 1552번도 한꺼번에 봅시다. 1552번 보시면은 자연수 n에 대하여 지금 0,2를 지난 직선과 n,2를 지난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점을 P라 하자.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림 한번 그려보면은 여기가 어디죠? 0,2랑 어딘지 모르는 n,2래. 근데 여기서 직선을 긋고, 잘 봐봐. 요 점에서 직선을 긋고 이 점에서 직선을 그었을 때 항상 수직이 된대, 점 P가. 그러면은 두 직선이 수직이다라는 거는 얘를 지름으로 하는 어떤 원을 그렸을 때 그 위의 점이면 항상 수직입니다. 됐죠? 그래서 점 P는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의 점이겠다. 여기 끝이겠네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는 원의 넓이가 될 거니까 이 원의 넓이 구하시면 되겠죠? 원의 넓이는 반지름의 제곱 파이니까 요 거리 봐봐. 요 거리가 지름입니다. 그럼 반지름은 2분의 n이고요. 그럼 넓이는 4분의 n제곱 파이가 되겠죠. 끝. 풀이는 한 줄입니다. 말뜻만 알아들었으면은 뭐야, 그럼 AB를 지름으로 한 원이니까 반지름이 2분의 n제곱에서 4분의 n제곱 파이겠구나. 넓이가 요러고 끝난 거였어. 그래서 넓이를 AN이라고 할 때 시그마 n1부터 8까지 4분의 1 n제곱 파이, 파이도 여기다 붙여줄게요. 저거 계산하시면 되겠죠? 4분의 파이 이렇게 앞으로 꺼내서. 그래서 이 수상수화에서 배웠던 내용들 잘 암기하고 있나 물어보는 겁니다. 다른 내용은 없어요.
천국이네.
1533번도 봅시다. 53번. 1553 보시면은 원이 이렇게 반지름 5n짜리가 있고 25n제곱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반지름은 5n이 되겠죠. 여기에다 루트 씌운 게 반지름이야. 그 다음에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대. 여기가 AN이고 여기가 BN입니다. 이때 AN, BN의 길이를 구해달라네. 요 길이를. 그럼 이 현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딱 하나거든. 원에서 요렇게 그으면 반지름이고요. 중심부터 끝까지의 거리니까. 그 다음에 요렇게 그으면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쌤 개졸렸어.
그럼 여기가 피타고라스로 나오겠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기억을 못하니까 까먹었으니까 알려드리면 직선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선에서 m, n이라는 점이 있을 때 이렇게 수직으로 그은 이 거리는, 거리를 d라고 부릅니다. 이 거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루트 절대값 an 플러스 bn 더하기 c야. 공식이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요 xy 계수 제곱쳐서 더하시고요, 루트. 그 다음 위에 들어가는 an, bn, c는 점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그럼 무슨 숫자가 나오겠죠? 그게 여기입니다. 그 절대값까지. 그래서 여기서 적용해 보시면 직선이 지금 x 마이너스 루트 3y 플러스 8n이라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점은 0,0이거든. 원점이니까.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은 1 더하기 3 루트 분의 절대값 요렇게 두 개 집어넣으면 8n밖에 안 남네요. 여기 끝입니다. 그래서 거리는 실제로 2분의 8n 약분하면 4n이 되겠죠. 여기가 4n이야. 그럼 피타고라스상 여기가 3n이 되겠네요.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고 루트하면 되겠죠? 아, 그러면 요 두 개가 AB의 길이니까 AB의 길이는 6n이겠다. 뭐 이게 끝이었습니다.
간단하시죠, 들? 그래서 여기까지 적고 그 여기까지 적은 부분까지 문제 채워놓고 있어 보세요, 네.
아, 너무 졸려.
그런 것 같아서 끊었어.
잠시만.
근데 벌써 30분 지났습니다.